그 정말 공부를 못하는 사람인데 공무원 되겠다 공부를 하고 있어. 딱 뽑았어. 요렇게 나왔어. 그럼 당연히 아무것도 못 해줘요. 이미 머리가 안 돼 있는데 뭘 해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그냥 나는 포기하세요 라고 얘기를 해. 어, 똑같이 서울대 나왔어. 어, 근데 삼재가 껴있어. 그런 사람들은 부적을 좀 지니고 다녀라. 그래서 시험을 쳤는데 맨날 하나 점수 요런 것 때문에 떨어지신 분들, 그 운에 대한 거를 제대로 받아서 시험에 합격의 운을 우리가 문을 열어서 조상공덕을 좀 봐서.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동자 오방기 갖고 왔어요. 오, 좋은 거 나도 오늘 대박 나겠는데 조회수. <laughs> 뭐 물어볼 거야? <laughs> 네. 우리 감독님도 무속상식 내가 하나 오히려 질문 하나 할게요. 자, 이 깃발에 난 무슨 깃발? 옳지, 옳지, 옳지. <laughs> 어, 이런 상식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왜냐면 이거 나와놓고 구태야 된다면은 헤 이러고 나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이런 거 저런 거 다닐 때 이런 정도는 알고 가셔야 돼요. 오방기가 뭔지 요 정도 빨간 거 나오면 좋다. 어, 이런 거 뭐가 나오면 안 좋다 정도는 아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 음. 그다음 이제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식, 초를 키는 이유와 어, 내년에 공무원 시험 또 준비하신 분들 있잖아요. 어, 예를 들어서 어, 점을 보러 왔어. 어, 근데 어떤 사람은 제가 초를 키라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부적을 키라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구슬하라는 사람이 있어요. 어, 다 똑같은 한날 한시에 시험을 치지만 왜 이렇게 다를까요? 그죠? 이게 궁금하죠? 그 이유는 어, 예를 들어서 본인이 정말 공부를 못하는 사람이야. 그 정말 공부를 못하는 사람인데 공무원 되겠다 공부를 하고 있어. 근데 이런 손님이 왔어. 근데 내가 이렇게 막 이렇게 일을 볼 거 아니야. 이렇게 딱 뽑았어. 이렇게 나왔어. 그럼 당연히 아무것도 못 해줘요. 음, 못 해주기도 하고, 어, 서울대 갈 사람이면은 당연히 해줄 수 있는 게 있는데 이 사람들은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어요. 이미 머리가 안 돼 있는데 뭘 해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그냥 나는 포기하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 어, 이해하셨죠? 그리고 어, 서울대 대학교까지 나온 분이, 음, 엘리트 학교 나온 분들이 만약에 공무원 공부를 한다. 어, 그런 분들은 어, 저는 초 하나 밝히시는 게 어떨까요? 그것도 꾸준하게 시험 칠 때까지, 발표 날 때까지 밝혀주십시오. 그 이유는 이분들은 이미 타고난 운기가 있어요. 어, 공부도 잘하고, 어, 머리도 좋고, 이미 그거는 확정이 된 거잖아요. 근데 내 운이 잠깐의 뭐 이런 거 내 성질 때문에 친운기, 어, 이렇게 상문 때문에 집안의 어떤 우환 때문에 생길 수 있는 것 때문에 그런 거 비방하고 막아가자라는 게 초를 밝혀주는 분들. 어, 그 다음에 어, 그런데 나는 초 밝히지 말고 어, 부적 쓰라던데요. 어, 제 기준에서 초값이 제일 저렴한 부분인 거고, 그 다음 부적. 부적 같은 경우에는 이분이 어, 똑같이 서울대 나왔어. 어, 근데 삼재가 껴있어. 혹시나 결혼을 했는 분들 같은 경우에 내 남편도 삼재야. 이런 분들 불안한 거예요. 어, 왜냐면 삼재는 뒤로 자빠져도 코가 깨지는 기운들이 강하기 때문에. 어, 그런 사람들은 부적을 좀 지니고 다녀라. 그래서 웬만한 일들에 대한 걸 미리 내 몸을 움직이면서 이걸 방패를 하자, 요런 얘기인 사람들. 그 다음에 굿을 하자라는 사람들은 내가 시험을 쳐봤을 거 아니에요. 처음인 사람들은 진단이 조금 다르지만 예를 들어서 시험을 쳤는데 맨날 하는 점수 요런 것 때문에 떨어지신 분들, 그런 분들은 굿을 하자라고 하겠죠. 어, 그 운에 대한 거를 제대로 받아서 시험의 합격의 운을 우리가 문을 열어서 조상공덕을 좀 봐서 이렇게 굿을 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 매번 그렇게 미끄러질 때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분도 떠-, 미끄러지기 전에는 이런 단계들을 해보셨을 거예요. 왜냐면 사람이 안타, 안타깝게 떨어지면은 왜 그런지 짜증나잖아요. 아싸리 많이 떨어져 버리면은 아예 포기를 하는 걸 하겠는데, 그런 사람들은 또 굿을 하라고 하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아까 초킬 사람들을 갖고 굿을 할 필요는 없고, 음, 그 다음에 굿할 사람 갖고 초를 킨다? 역으로. 그러면은, 어, 굿이 너무 비싸니 우리 초 한번 켜서 가볼까? 이러면 저는 아예 그거는 안 합니다. 음, 왜냐면 일 년을 피운다라고 하면은 그 돈이 뭐 삼십만 원씩 이렇게 달달이 해도 일 년이면은 삼백 정도의 돈이 넘어가는 돈이거든요. 차라리 그 돈 갖고 굿해서 차라리 선불 주는 게 훨씬 저는 낫다고 보거든요. 그러면은 짧게 한번 얘기해 줄까요? 음, 자, 시험의 합격운에 대해서 제가 물어 말씀드렸으니까 그걸로 예를 들어볼게요. 자, 지금 딱 나왔을 때 파란색, 요건 나의 명예운이 있다. 그러니까 요런 분들은 초를 좀 밝혀도 나쁘진 않다. 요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내가 돈이 아니라 합격의 운이기 때문에 어딘가에 내 명예를 올릴 수 있는 일이 좋게 보인다라는 얘기고, 이렇게 딱 뽑았잖아. 하얀 건. 요건 공을 좀 드려야 된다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험의 합격운보다는 이 치성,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한테 좀 대접을 하든 요런 공을 좀 필요로 하다는 얘기고, 요거는 운기가 좋다는 거고, 본인의 사주에는 요런 관운을 또 갖고 가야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저는 나쁘지 않은 걸로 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뽑아볼게요. 짜잔! 요거는 우리가 옛날에는 금이 돈이었잖아요. 그리고 여기 이거는 또한 문서라고도 쓰래요. 그러니까 요건 무조건 합격. 음, 합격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빨리 나오면 운기 있다. 어, 열심히만 해라. 이제 자기하기 날렸다. 이렇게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 이렇게 뽑아서 요거, 요건 아까 뭐라 했죠, 감독님? <laughs> 안 좋다고. <laughs> 어, 요거는 조금 이동 변수. 그러니까 문서가 나한테 딱 붙지 않고 이동된다. 어, 요거는 이제 재수. 네 운에서는 재수 기운도 많이 있다. 이게 나왔지만은 더 좋게 받으려면 굿을 하자. 이렇게도 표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